이재명 사형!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사형! 이재명 사형! 저희 노래 한번 불러봅시다. 부정선거 척결하라, 사전투표 폐지하라, 국민주권 되찾아서 승리하리라. 부정선거 척결하라, 사전투표 폐지하라, 국민주권 되찾아서 승리하리라. Stop the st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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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짱깨 붙게송 한번 불러봅시다. 짱깨 붙게 짱깨 붙게 짱깨 빨갱이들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짱깨 붙게 짱깨 붙게 짱깨 빨갱이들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짱깨 붙게 짱깨 붙게 짱깨 빨갱이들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Stop the steal! Stop the steal! Stop the steal! 부정선거
원천무효!
사기 대선
원천무효!
여러분들, 여기 계시는 분들 모두가 부정선거가 당연한 사실이라는 걸 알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그러십니다. 20살짜리 애들끼리 시위하고 뭐 하는 거냐? 공부해야 되지 않냐? 이럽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저희가 이렇게까지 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이 부정선거가 사실이라 해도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사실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행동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우린 행동해야 됩니다.